자, 안녕하세요. 오늘 2021년 2월 21일입니다. 오늘 다날 코멘트 드리려고 합니다. 다날이 지금 이제 가상화폐로 전자결제 시스템을 만든다고 하는 그런 내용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상한가를 두 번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조정이 나왔는데 이 조정 아직 끝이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는 끝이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첫 번째 조정을 받게 되면 어디까지 내려올 것인가 이걸 봤을 때는 저는 일단 7,000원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7,000원 이탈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7,000원 이탈이 될 확률이 높고 그렇게 되면 한 6,500원이나 6,000원까지 내려올 수도 있다고 보여지는데 요건 이제 확실한 건 아니고 요렇게 상한가를 말아 올린 종목들은 그 다음 움직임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등산을 하든 어디 언덕 올라가든 우리가 한 번에 못 올라가요. 쉬었다 올라가지 않습니까? 다날도 그하고 같은 쉬었다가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야 돼요. 모든 종목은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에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날이 지금 이렇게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매도하는 그 물량을 누군가 다 받아주지 않으면 더욱더 올라가기가 힘든 건 당연하기 때문에 한번 쉬었다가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얘가 만약에 올라가더라도 제 생각에 이제 한 9,000원 정도를 돌파를 하는 그 시점이 매도 자리라고 봅니다. 얘가 이제 고점을 뚫고 더 가도, 왜냐면은 이 앞에도 9,000원대, 그러니까 10,000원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온 그런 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10,000원을 뚫고 더 쭉쭉쭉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올라가면서 수익 실현하는 물량을 그거를 아마 받아줄 그게 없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재료를 먼저 볼게요. 다날은 참 그리고 굉장히 좀 우량한 회사예요. 우량한 회사이고, 그리고 이제 휴대폰 전자결제 관련주로서 워낙에 유명한 회사이기도 하고요. 보면 페이코인, 달콤, 그 페이코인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이거 비트코인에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제 달콤이라는 커피 프랜차이즈부터 시작해서 플렉스페이까지 렌탈 서비스 굉장히 좀 그 다양한 또 계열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 다날 관련 뉴스를 한번 보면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코인 광풍, 비트코인 결제 수단이 될까 해가지고 다날 자체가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로 묶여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쿠팡 미국 증시행, 그리고 페이코인 떡상에 춤추는 다날 주가에서 쿠팡이랑 또 같이 쭉쭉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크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조정은 저는 이제 몇몇 분들이 물어봐요. 지금 다날 들어가도 되냐고. 아직 아니죠. 아직 아닙니다. 분봉상에서 버텨주고 있긴 해요. 그 가격대가 바로 한 7,200원대에서 버텨주고는 있으나 여기 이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보면은 올라가려고 이렇게 움직임을 분봉상에서 나타내긴 했으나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하락 패턴이거든요. 예, 하락 패턴이 나와버려서 7,200원이 이탈이 나오면 밑으로 한번 뺄 겁니다. 예, 밑으로 한번 뺄 거예요. 아니면 지금 7,200원 이탈 없이 여기서 반등이 나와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다날은 지금 아직 조정을 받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단타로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 단타가 아니라 내가 이거 좀 오랫동안 끌고 가겠다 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어 보이니까요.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거 이제 제가 주기적으로 좀 이슈가 되는 그런 종목들은 분석을 주기적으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하고 좋아요하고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이제 뭐 변동사항이 생길 때 이 종목을 제가 또 분석해서 올려드리지 않습니까? 실시간으로 그거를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도 제가 차트 분석은 뭐 대한민국에서 잘하는 편에 속한다고 자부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금 이렇게 편하게 좀 영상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여기 저희 채널명 옆에 구독 버튼이 있으니까요. 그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다음 변동사항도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저희 멤버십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